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문제 보세요.
어떤 수를 4로 나누었더니 나누어 떨어졌다. 어떤 수를 4로 나눈 몫에 3.78을 더했더니 7.83이 되었다. 어떤 수를 5로 나눈 몫을 기역, 9로 나눈 몫을 니은이라고 할 때 기역과 니은의 합을 구하여라.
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네모는 4 곱하기 A지.
네, 4A죠.
근데 이거니까 이거니까 마이너스 3.78 하면 되지.
네.
그럼 7 되고 10이 되니까 4.05가 되겠지.
네. 찍을 거예요.
그래서 네모를 구하면 16.2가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래서 16.2를 5로 나눈 몫을 구하니까 3.24가 되겠지.
그러네요.
9로 나눈 몫
해봐도 돼요?
이미 다 나왔는데 뭘. <laughs> 3.24 더하기 1.8은?
그러면